여러분 조심하세요. 조심조심하세요. 질서 지켜주세요. 밀지 말아요. 여러분 밀지 마요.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야자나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린 19 우린 제발 어울리고 또 좋아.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 내 방식대로 갈래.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yeah. 일곱 개의 무지갯빛 문을 열어 너의 세상은 짜릿해 멋있어. 태양보다 빨간 네 사랑의 색깔 내가 가질래 내 멋대로 할래. 날 봐, 넌 뭘 생각하는데 오늘 뭐 할 수 있을까? 내 맘대로 상상해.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yeah. 복숭아 주스에 썰 믹스분 내가 주고픈 칵테일의 blue 입속이 땡 코감에 상상 그 이상 기분 up.
But you wanna dance like this. 먼저 좋아해요. 솔직히 긴장감이 뚜뚜 귀엽지 사랑에 빠져 그냥 우리 baby. 말 안 해도 알아주는데 내 맘은 더 커져가는데 다 흘려버린 아이스크림 같이 이러다 녹을지 몰라. 그러니 말해 그래 말해 그러니 말해 너의 색깔로 날 물들여줘 더 진하게 강렬하게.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에 너.
여러분, 안전이 최고이신 거 아시죠? 조심해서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 사람 밀지 말아요.
다치면 안 돼요. 죄송해요. 지금 옷에 잠깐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음 곡은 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다음 곡 Power Up 들려드릴게요. 아직 안. <laughs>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Oh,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시간은 벌써 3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도 왜 더 후끈후끈하네. 태양은 우릴 눌리고 아스팔트 온도 50도. Wow. 원해요 에너지 차갑거나 아예 뜨겁게. Summer magic 반짝인 그 ocean 위로 나 벌써 날아. Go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라. How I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 Yeah. Let's power up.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나나나 Let's power up. 놀 때 제일 신나니까요. Oh, 좋아하는 걸 원해봐요. I want it, I want it, want it, want it, yeah. 매일 그대 열정은 타오르죠. I take it, I take it, take it, take it, yeah. 그런 게 우리야, 천재적인 파워야. 즉흥적, 운명적, 맞아 그게 필요해. 떠나요 오늘 밤 짜릿함을 찾으러. Level up. 엔진 소리 들뜬 마음의 background music 봐 벌써 날아. Go go airplane 태양 위로 날아라. Diving to the sky 완전 소름 돋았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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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power up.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Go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라. 카우아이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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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power up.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바 Let's power up. 놀 때 제일 신나니까요. 내게 말씀하시죠. 놀 때도 일할 때도 즐겁게 해. 난 유달리 반짝거려줘. 새로운 거 새로운 거 It's mine. Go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라. 카우아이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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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power up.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Go go airplane 태양 위로 날아라. Diving to the sky 완전 소름 돋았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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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power up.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바 Let's power up. 놀 때 제일 신나니까요.
네, 둘, 셋.
Happiness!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네, 여러분 반가워요.
와, 우리 반가우니까 한 명씩 또 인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예리부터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여러분, 레드벨벳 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아이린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열기가 정말 뜨거워요. 저희가 여기 오자마자 깜짝 놀랐죠.
그러니까요.
역시 젊음.
젊은 청춘이다.
자, 제가 듣기로 홍익대학교 축제가 그 대학교들 중에 순위 1위라던데 맞나요, 여러분?
와우, 그런 1위 축제에 저희가 초대가 된 거네요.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2019년도에 저희가 처음으로 지금 학교 축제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뜻깊죠? 다음에도 꼭 또 불러주세요. 여러분 약속해요. 약속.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저희가 준비한 곡이 한 곡이 있는데 이 곡은 Power Up 앨범에 있었던 곡이에요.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라고 알아요? 네, 그 노래 불러드릴 테니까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하얀 모래 위에 우리 둘 꽃마침 눈이 덮인 풍경 같아. 눈부신 태양 아래 그을린 빨간 코끝이 루돌프 같아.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한여름 속에 크리스마스 같아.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기다려왔던 선물들 같아.
찰랑찰랑 내 맘이 차올라 너란 파도에 오른 열기 같아.
날개를 삼기도 했다 이 설레임 사이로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 나의 맘속 이 목소리로 저기 멀리 빨간 등대도 들이처럼 보여서 소원을 빌고 싶어지는 걸.
아시는 분들 따라 불러주세요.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한여름 속에 크리스마스 같아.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기다려왔던 선물들 같아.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우리들이 그대로이길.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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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하얀 첫눈 같은 별빛들 그 아래 너와 나의 입맞춤 꿈만 같아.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한여름 속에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상상도 못한 선물들 같아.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한여름 속에 크리스마스 같아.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설렘 가득한 선물들 같아. 산타클로스 계신다면 제 소원은 있잖아요. 다가오는 모든 여름에도 함께 있게 해주세요. 울지 않을게요. With you, with you, with you. Feels like I'm flying. With you, with you, with you. 한여름 크리스마스. When I'm with you.
아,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되게 이렇게 날씨도 선선하니 이렇게 뭔가 맛있는 냄새도 이렇게 막 풍겨서 나오고.
네, 이거 무슨 냄새예요?
아, 너무 맛있는 냄새네. 지금 닭꼬치를 팔고 있는데 <laughs> 전 여기 와서 즐기고 싶었어요, 정말.
네. <laughs>
그렇죠.
아, 네.
그쵸?
여러분들을 보니까 같이 즐기고 싶네요.
네.
나도 저기 앉아서 보고 싶다.
네, 축제만 하고 가기 너무 아쉬워요. 좀 즐기고 갈까요? 저 몰래 숨어서 닭꼬치 하나 뜯고 있을까요? 이렇게. <laughs>
아니, 그럼 지금 우리가 같이 즐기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한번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를 듣고 싶은데. <laughs> 저희가 뭐라고 외칠까요?
홍익대학교 이렇게 할까요?
홍익대학교 하면 여러분들이 함성을 외쳐주세요. 외쳐주세요. 아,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세요.
아, 그러면 이 축제 이름이 대동제래요.
자, 그러면
대동제.
네.
아, 그럼 저희가 대동제 하면 여러분들이 화이팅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대동제!
대동제! 야!
와!
<laughs> 엄청 크다! 와, 대단하다. 소름이 쫙 돋았어요, 지금.
와, 진짜. 아, 근데 어쩌죠? 지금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어떡하죠?
어쩔 수 없어요. <laughs>
<laughs> 그쵸. 그거 다음에 와서 또 새로운 곡을 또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여러분 저희 마지막 곡 RBB 알아요? RBB 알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RBB 들려드리고 저희 레드벨벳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Hey! No! Alright, yeah, yeah. Alright. 1, 2, 5. 요즘 내 조금 패닉 상황. 솔직히 완전 헐리겠네. Hey. 머릿속 어떤 녀석들 생각 하나뿐이야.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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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Alright. Hey. 친구들 say 걔는 안 돼. 너무 나빠. 네가 다쳐. Yeah. Oh my God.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He's a really bad boy. Oh my God. He's a bad boy. He's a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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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boy. Bang bang pow. He's a really bad boy. 잘생긴 그 얼굴 하나 믿고 산대요. 괜찮다면 널 내가 길들여볼게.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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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Alright. Hey. 멋대로 왜 허락할게. 내 니까 너도 잡아. No. 그런 네가 편히 갈 때 짜릿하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He's a really bad boy.
Oh my God. 아까워 다르니 난 못 줘. 내가 널 사랑하는데 누구라도 흠뻑 빠져버릴. You're a bad boy and you're bad for me. You're a bad boy and you're bad for me. You're a bad boy and you're bad for me. You're a bad 좋아. 넌 빛이 나. 누구라도 흠뻑 빠져버릴 거야. You're a bad boy and you're bad for me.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He's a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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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bad boy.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He's a really bad boy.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He's a really bad boy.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Oh my God, he's a really bad bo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너무 아쉽지만.
네. 여러분 안녕.
즐거웠어요. 마지막까지 즐겨주세요. 안녕.